google 크롬 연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google 크롬 기본 검색 엔진 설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google을 사용하지만 다른 기본 검색 엔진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google 크롬을 실행합니다. 추가 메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설정을 클릭합니다. 검색 엔진을 클릭합니다. 변경을 클릭합니다. 네이버를 선택합니다. 기본값으로 설정을 클릭합니다. 새 탭을 엽니다.
주소 입력창에 검색어를 입력합니다. 여기서는 김동원 박사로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 결과가 나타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해내셨습니다.
google 공인교육 전문가 양성을 위한 무료 배포 자료입니다. QR코드를 스캔하세요.